예, 그러면 두 번째로 소셜 스터디와 관련된 메뉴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저희 메인 페이지로 오시면 이와 같은 내용이 나오는데요. 소셜 스터디를 메인에서도 이렇게 여기 스터디 더보기 있잖아요. 얘를 누르면 바로 갈 수도 있습니다. 예, 근데 요거에 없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다른 기본 정석 메뉴를 설명을 드릴게요. 먼저 회원가입을 해주셔야 돼요. 소셜 스터디 진행하기 위해서는 다 가입을 하셨다는 걸로 알고 설명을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웹동네 스쿨 보시면 여기 소셜 스터디라고 있습니다. 예, 얘를 클릭을 해주세요. 예, 그러면 소셜 스터디하고 관련된 내용이 나옵니다. 소셜 스터디 요 부분 보시면 소셜 스터디에 관련된 내용이거든요. 소셜 스터디란 무엇이고, 그 다음에 여기를 눌러볼까요? 소셜 스터디에 대한 요 내용은 제가 동영상으로 설명한 내용이거든요. 근데 시간 날 때 한번 읽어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소셜 스터디 목록 있죠? 예, 여기를 클릭을 해주세요. 그러면 카테고리별로 이렇게 분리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여기 보시면 웹동네에서 지금 개설한 소셜 스터디 목록이 나옵니다. 즉 여러분들이 스터디를 신청을 할 수 있는 목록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여기 보시면 오픈 중입니다 이런 게 나오거든요. 요거는 아직 개설이 안 된 거예요. 하지만 준비 중인 거거든요. 그 말은 조만간 소셜 스터디가 오픈을 한다는 내용이죠. 그리고 소셜 스터디 스터디 진행하기 이게 나오잖아요. 이건 이미 여러분이 스터디를 신청을 한 내용. 그 다음에 이제 하다 보면 스터디 자세히 보기 및 신청하러 가기 뭐 이 버튼이 나올 거거든요. 지금 저는 안 나오는데 아마 여러분들은 나올 겁니다. 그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신청할 수 있는 거라고 보면 돼요. 예. 그 다음에 소셜 스터디를 신청을 하기 위해서는 참가 포인트가 필요하거든요. 현재 50점으로 되어 있는데 이벤트 기간이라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예. 요거는 아마 정식으로 오픈이 되면 좀 높게 올라갈 거예요. 그리고 모든 문제를 풀게 되면 얻게 되는 완료 포인트 뭐 이렇게 되어 있죠. 예. 그리고 여기 보시면 난이도도 나옵니다. 예. 초급, 그 다음에 이게 소셜 스터디 하나가 총 7개의 문제로 되어 있다. 그 다음에 13명이 지금 공부하고 있다. 뭐 이런 의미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코어는 현재 106명이 신청을 해서 공부 중이거든요. 예. 이거 보시면 돼요. 예. 이런 식으로 소셜 스터디 목록에서 여러분이 신청할 소셜 스터디 관심 있는 스터디를 찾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는 여기서 바로 갈 수도 있어요. 여기 밑에 가시면 소셜 스터디 자바스크립트 코어 문법 일부 1, 2, 3 이렇게 나눠져 있잖아요. 예, 여기서 클릭을 하시면 바로 갑니다. 클릭을 해볼까요? 클릭을 하면 이렇게 소셜 스터디로 바로 갈 수 있습니다. 스터디 안내는 소셜 스터디, 요 부분은 또 따로 설명을 해드릴게요. 우선 여기부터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내가 가입한 스터디 목록 있잖아요. 요거는 이제 여러분이 신청한 스터디 목록만 보고 싶다. 그러면 요 내용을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현재 참여 중인 사용자들이 어떤 스터디를 진행을 하고 있는지 보고 싶다. 그러면 얘를 누르시면 돼요. 그러면 이와 같이 스터디 정보들이 나오거든요. 요 괴물투스님 같은 경우는 참가 스터디가 현재 11개예요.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풀이 완료를 2개 했고 멘토링 수가 128개, 그 다음에 검증 요청이 2개, 뭐 이런 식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멘토 확정, 예, 보시면 83개 정도 멘토를 해주셨네요. 예. 그 다음에 여기를 클릭을 하시면 이분이 지금 스터디하고 있는 목록이 나옵니다. 예, 이거는 이제 여기서 바로 이분의 문제 푼 거를 멘토링 하고로 가고 싶을 때, 예, 여기서 클릭을 하면 바로 갈 수가 있습니다. 예. 멘토 뭐 이런 거는 따로 설명을 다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무튼 요거는 이제 멘토 바로 갈 수 있는 이제 기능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그 다음에 예. 스터디 목록에 대해서는 이렇게 설명을 해드렸고요. 그 다음에 멘토링 요청이라고 있거든요. 예, 이거는 여러분이 문제를 풀었는데 빨리 그 멘토를 멘토링을 받고 싶다. 예, 즉 여러분이 풀이한 내용을 검증받고 싶다. 그러면 여기다 이제 글쓰기를 하시면 돼요. 예, 그 다음에 멘티 멘토 순위는 현재 어떤 사람이 가장 많은 멘토를 멘토를 해줬는지, 그 다음에 어떤 분이 가장 문제를 많이 풀었는지, 예, 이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제 스터디 하나마다 하나하나 설명을 한번 해드릴게요. 먼저 스터디 하나하나가 아니라 스터디 하나가 어떤 식으로 메뉴가 구성이 되어 있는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변수 한번 클릭을 해볼까요? 예, 클릭을 해주세요. 그러면 크게 처음에 나오는 게 스터디 정보에 대해서 나오거든요. 예, 초급, 그 다음에 문제는 5개고 예상 시간이거든요. 요거는 한 3시간 정도면 푼다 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참가 포인트는 50점이고 완료 포인트는 500점. 네. 그 다음에 예, 그리고 요 3시간이 좀 중요하거든요. 그냥 풀지 마시고 요게 초보자라면 3시간 정도면 풀이할 수 있다라는 어떤 뭐랄까 참고할 수 있는 거니까 저 시간에 맞게 가급적 문제를 풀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자, 그러면 스터디 안내는 여기는 그렇고요. 그 다음에 스터디 안내. 스터디 안내는 요 보시면 크게 미션 소개와 그 다음에 미션 커리큘럼, 즉 스터디 소개와 스터디 커리큘럼에 대해서 나옵니다. 예. 이렇게 이거 미션이 아니라 스터디로 좀 바꿔야 될 것 같네요. 예. 아무튼 그리고 댓글, 여기다 댓글을 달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완료를 하면 완료 후기를 여기다 달 수가 있거든요. 아마 여러분은 지금 못 달 거예요. 예, 완료를 해야지만 달 수가 있거든요. 그 다음에 스터디 현재 이 스터디를 진행하고 있는 스터디 멤버들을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지금 100명 정도 이렇게 스터디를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그 다음에 스터디 진행 정보, 이거는 여러분이 현재 몇 퍼센트 언제 시작을 했고, 그 다음에 스터디를 시작한 지 며칠이 지났는지, 그 다음에 진행 상태는, 그 다음에 진행률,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요게 스터디 안내고요. 이제 스터디를 진짜 이제 본격적으로 푼다 그러면 스터디 진행을 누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문제들이 나옵니다. 예, 나오죠? 예. 그래서 그리고 여러분이 풀이 전, 그리고 풀이 완료한 거, 검증 요청 중인 거, 검증 완료한 거, 기타 메모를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저 보시면 이렇게, 예, 아직 풀지 않은 문제입니다. 이거는 여러분이 문제를 푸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에 클릭을 하시면 문제를 풀 수가 있습니다. 예, 이런 메뉴들로 이루어져 있고요. 멘티 진행하는 방법은 따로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 다음에 멘토링 하기가 나오는데, 이제 여러분이 문제 푼 거에 대한 풀었으면 여러분이 이제 멘토 권한이 얻게 되거든요. 이 스터디 전체에 대한 게 아니라 한 문제당 풀이한 거라면, 그리고 풀이가 완료된 거라면 이제 여러분도 멘토가 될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 말은 여러분이 다른 멘티 풀이를 검증할 수가 있게 된다라는 거죠. 예. 그래서 얘를 누르시면 이분이 풀이한 내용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통합. 지금 요게 지금 하나씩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고, 예. 전체적으로 그냥 본인이 검증해 줄 수 있는 모든 멘토를 볼, 아니, 그 문제를 볼 수가 있어요. 여기에. 즉, 이 스터디에 관련된 내용만 나옵니다. 예. 이런 식으로 쭉 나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소셜 스터디와 관련된 그 메뉴들이 구성이 되어 있다라는 것까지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예, 그러면 이 부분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